안녕하세요. 옥상텃밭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우수예요. 우수는 눈이 녹아서 어, 비나 물이 흐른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날씨가 지금부터 풀린다는 얘기예요. 오늘 꽃안의 행복동원에 나왔습니다. 너무 이쁘고 튼실한 다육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면은 값이 저렴하고 어, 아주 품질이 좋은 이런 국민 다육인데도요. 너무 좋아요. 말씀드릴게요. 오늘 사장님이 추천하시는 레드베리 값이 저렴하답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 하나하나 꽂지 않고 이렇게 다복하게 잘 자랄 수 있는 아주 좋은 거. 값은 얼마냐? 세 개에 오천 원. 또 그 다음 호리마넨시스 잎장이 뾰족뾰족 위로 솟았어요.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세 개에 오천 원씩 드립니다. 아, 이쁘네요. 이거는 또 뭘까? 행성별. 야, 어우, 괜찮은데요? 이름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행성별, 별처럼 생겼어요. 자, 노라 보여드릴게요. 잘 보시고 계시죠? 너무 좋아요. 노라별. 여기는 꽃대도 올렸습니다. 자구도 보이고요. 그 다음 리틀잼. 아, 꽃대를 많이 올렸네요. 노란 꽃이 피고 있어요. 리틀잼. 그 다음 정야요. 아, 정야가 자구를 이렇게 많이 달았습니다. 저 처음 보는데요. 자구를 이렇게 많이 단 거. 어머, 너무 귀엽고 자구도 많고 여기는 꽃도 이렇게 어, 올렸습니다. 꽃대도 올렸어요. 이야, 어마어마한 자구. 세 개에 오천 원. 그 다음 온슬로우요. 잎장이 아주 촘촘하고요. 여기는 자구, 길게 나온 건 꽃대. 어우, 대단합니다. 온슬로우. 이것도 약간 노르스름하게 물이 들죠. 온슬로우. 그 다음 아우, 이쁜 다육들 많이 가지고 나오셨어요. 자,
있는데 뭐 누가 뭐래.
여기는 아우, 이렇게 이쁜 거 샤비용이네요. 아우, 이것도 너무 귀엽죠. 아, 그 다음 여기는 이거는 이름이
아, 저 펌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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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아우, 귀엽죠? 다시 잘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철화입니다. 당인이고요. 이야, 여기는 모주가 하나 있을 때는 로제트가 이렇게 크고요. 여기는 자구까지 해서, 아, 제가 보여드리는 이 국민 다육들 너무 값이 저렴하고요. 아주 품질이 대단히 좋은데요. 이거는 축전인데요. 이것도 세 개에 오천 원. 정말 이쁘죠? 자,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 국민 다육들 엄청납니다. 쭉 보여드릴게요. 저 멀리까지. 비가 오고, 어, 날씨는, 어, 온도는 그렇게 내려가지 않고, 어, 푸근합니다. 그런데도 일찍 이렇게 정리를 다 해 놓으셨어요. 야, 이거 보세요. 그린 셔프. 너무 좋은데요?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지금부터 물이 들기 시작하면은 또 엄청난 색감을 보여줄 것 같아요. 핑크 루비 크리스마스. 저 뒤에는 오 층 탑 붉게 물든 미나. 여기는 황금사. 자, 또 가까이 가서 여러분, 아우 이쁘죠? 왁스 창 종류입니다. 아, 너무 이쁘죠? 잘 크고 있어요. 저 집에서도 기르는데 잘 자라주더라고요. 왁스. 이거는 핑크팁스. 아, 잎장 끝 한번 보세요. 연지를 꼭꼭 짚고 아주 손톱도 날카롭습니다. 꽃대 올린 것도 있네요. 핑크팁스. 여기는 그린이, 화이트 그린이하고는 조금 다르죠. 이야, 자구 엄청납니다. 아, 잎장 끝 뾰족뾰족, 연지 콕콕. 아우, 이뻐요. 그린이. 오, 너블리 로즈가 이렇게 크다니. 아우, 야, 너블리 로즈 여기 보세요. 자구가 이 사이에서도 나오고요. 꽃대 많이 나오고요. 아우, 이쁘다. 여기는 핑크 스텔라. 아우, 잎장 보세요. 그냥 촘촘합니다. 핑크 스텔라. 또 이게 곧 빨갛게 물이 더 들 것 같아요. 아우, 이뻐요. 아보카도 크림 한번 보세요. 아우, 이거 너무 이쁘죠? 살짝쿵 잎 뒷면이 지금 물이 들어갑니다. 아우, 이뻐요. 자, 아가씨.
창 종류죠. 하나를 자세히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이렇게 고운 빛감을 보여줄 수가 없네요. 아가씨 셔브림 이쁘죠? 아, 이거는 아, 요즘에 이렇게 다시 선보이는 건데요. 흑장미 젤리랍니다. 흑장미하고는 조금 차별화가 되어 있어요. 흑장미 젤리. 아우, 가운데가 아주 검은 빛깔로 아우, 너무 귀엽죠. 흑장미 젤리. 아우, 이거 보세요. 이것도 세 개에 오천 원. 실루엣 또 보여드릴게요. 아우, 너무 이뻐요. 아, 여기는 이두가 등을 맞대고 또 이렇게 외두로 나온 것도 아주 튼실하게 보입니다. 어, 여기 수연이 자구를 많이 달고 있어요. 자구가 송송. 아우, 이뻐요.
저기 저거 뭐지? 저기 뭐야?
샤밍.
자,
어, 여기는 사과꽃. <laughs> 아주 풀사과 같이 아주 통통합니다. 이쁜 다육들이 너무 많이 있어요. 또 다른 거 보여드릴게요. 베이비 핑거. 아우, 색감 너무 이쁘죠. 아주 탄탄하게 굳혀져 있어요. 음, 자구도 많이 달고 있고요. 아우, 너무 귀엽다. 색감 너무 이쁜 베이비 핑거입니다. 여기는 고사홍. 와, 이렇게 아주 모주가 환엽으로 널찍하고 두껍고 튼실합니다. 러우는 정말 물이 예쁘게 들어요. 아우, 너무 튼실한데, 아우, 세 개에 오천 원. 아니, 값을 <laughs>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너무 가성비 좋은 다육들을 많이 가지고 계시는 꽃안의 행복농원 블루 서프라이즈. 놀랄만하죠. <laughs> 블루 서프라이즈. 어, 너무 이쁜 에케문스톤. 여기는 이두가 이렇게 여기도 자구를 달고 있고요. 와, 여기는 어, 외두로 큰데 어, 이두씩 있는 게 많이 있어요. 에케문스톤. 또 마디바. 마디바도 잎장 끝이 아주 뾰족합니다. 여기는 환엽 누브라. 아유, 제 화면에도 아주 예쁘게 보여요. 환엽 누브라 꽃대가 <laughs> 많이 올라왔습니다. 이건 나중에 자르시면 됩니다. 라탐.
여기는 와, 마르셸 너무 이쁘죠? 카시오 적금 엄청 많이 가지고 나오셨어요. 비가 오는데도 그냥 일찍 이렇게 진열을 해 놓으시고요. 체리드랍, 홍포도 귀엽죠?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드립니다. 그 다음 파이어필러가 아우 색감 아주 좋은데요. 큰실하고요. 아주 크기도 아주 좋습니다. 벤바디스가 또 물이 들면 아주 이쁘죠. 벤바디스 아주 촘촘하고요. 어, 흔실합니다. 벤바디스 보여드리고요. 야, 이거는 뭔데 이렇게 이쁘니? 파인 로즈. 거의 흑장미하고 비슷하긴 하나? 아, 틀리죠. 파인 로즈 아주 좋은데요. 어머, 색감 너무 예쁘다. 파인 로즈. 로즈가넷 로즈. 로즈라는 이름이 또 많이 붙어 있어요. 멜로디. 멜로디가 팡팡 <laughs> 이쁜 소리를 낼 것 같아요. 멜로디. 어, 예전에 많이 나왔던 피어리스. 이것도 물들면 예쁘죠. 오늘 또 사장님이 추천해 주시는 올리비아. 이게 한몸 군생이랍니다. 물도 들고 튼실하고요. 어, 이렇게 한 몸에 이렇게 군생. 올리비아, 슈가로즈, 시뮬란스. 여러분이 많이 보셨던 다육도 있고요. 또 처음 보시는 다육도 있으실 거예요. 멕시칸 스노우볼. 아우, 여기 깔끔하게 보이는 아이스그린. 저쪽 끝에 어, 청록색 같이 꽃대 올린 거는 만보입니다. 만보가 이렇게 꽃대를 올렸어요. 음, 여기는 흑법사, 덴트라잼 큰실하죠. 잘 보면은 삼두도 있고요. 아, 이거는 추설송 핑크빛 아주 이쁘죠. 아유, 오렌지 몰로가 아주 얌전하게 이렇게 있습니다. 오늘은 어, 큰 것도 많이 대품도 가지고 나오셨는데 제가 이렇게 작은 거 어, 세 개에 오천 원짜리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누다입니다. 누다가 아우 너무 귀엽죠.
또 자구도 많이 달고 있고요. 제가 이렇게 보여드린 거. 어, 비가 와도 이렇게 또 다, 어, 매니아님들 많이 나오시네요. 그러면 꽃안의 행복동원에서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